경기도 고양 삼송지구 신규 분양 일정이 나왔습니다. 현대건설이 최근 힐스테이트 삼송더 카운티를 6월에 분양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 사업지는 블록형 단독주택 총 107세대로 구성되며 전 타입이 실수요층이 두터운 전용 84제곱미터로 구성됩니다. 사업지는 주변에 신원초등학교와 신원중학교, 신원고등학교 등이 있으며 고양 삼송지구 기존 주거단지, 인프라 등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교통환경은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, 통일로 IC 등이 가깝고 3호선 삼송역과 GTX A노선 연신내역 예정지 등이 있습니다. 각 세대별로는 전용 차고를 별도로 제공하고 맞통풍 구조와 남향 위주 배치, 전세대 총 3개 층의 다락과 테라스 등이 계획됐습니다. 커뮤니티는 피트니스 센터와 독서실, 북카페 등이 계획됐고 다용도실과 드레스룸 등 수납 공간을 확보했습니다. 청약 신청은 국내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이면 누구나 가능합니다. 청약 통장도 필요 없고 재당첨 제한과 실거주 의무 등도 적용하지 않습니다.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